이사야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솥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이사야 칠 장과 팔 장은 북이스라엘과 아랍의 연합군이 남유다를 침공하게 되는 그런 위급한 상황에서 주어진 예언의 말씀이고, 이어지는 구 장은 어, 특별히 칠 절까지는 그런 전쟁과 압제가 종식이 되고 흑암에 처해 있던 자들에게 빛이 비춰질 것이다 라고 하는 어, 내용이 예언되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일 절에 보면 자, 흑암이 없으리로다. 고통받던 자들에게 흑암이 없으리로다. 자, 멸시를 당하게 하셨는데 어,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절에 보면 흑암에 행하던 백성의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삼 절에 이 나라를 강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게 될 것이다. 사 절에 어, 무겁게 맨 멍에와 어깨의 채찍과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실 것이다. 오 절에 어질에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어, 살라지리니 순식간에 불이 타올라서 불쏘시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음, 하나님이 회복하실 일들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누가 하느냐라는 거죠. 누가? 육 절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러니까 한 아기, 한 아들, 곧 예수 그리스도가 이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어떻게 이 일을 할 수 있느냐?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니라. 한 아기로 이 땅에 오신 존재는 정사를 메었고 통치자라는 뜻입니다. 통치자로 오시는 거예요. 아기인데 통치자로 오시는 거예요. 기묘자라 모사라. 우리는 기묘자, 모사 이렇게 음, 각각의 독립된 단어로 음, 번역을 했는데, 원문에는 모사의 기묘자 이런 뜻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모사는 음, 해결해 주시는 분, 상담해 주시는 분, 어, 변론해 주시는 분. 음, 이게 예수님께서 또 다른 보혜사, 예수님이 보혜사로 오신 거잖아요. 이 모사가 신약의 보혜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혜사로, 예, 모사로. 근데 그게 기묘한, 기묘한 해결, 기묘한 상담, 기묘한 조언, 뭐 요즘 언어로 기묘한 코칭, 기묘한 멘토, 뭐 이렇게 예, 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음, 그리고 그분은 전능하시고 영존하시고 평강의 왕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육 절의 말씀과 앞에 나오는 일 절부터 오 절에 있는 말씀을 쭉 연결해서 묵상을 하면 우리가 영화롭게 되고 우리 인생에 큰 빛이 비추고 우리 인생에 즐거움이 있고 멍에와 채찍과 막대기가 꺾이고 우리를 괴롭히던 모든 것들이 다 불타서 죄로 이제 사라지게 되는 그 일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게 될 텐데, 그 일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이 일을 하실 텐데, 그러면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이런 일이 이루어지는가, 교회만 다니면 이런 일이 이루어지는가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물론 믿기만 하면 이런 일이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믿기만이라고 하는 의미는 교회를 다니기만 하면이라는 의미와 거의 동의어처럼 써요. 그러니까 믿는 것과 교회를 다니는 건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교회를 다니는 건 그냥 다니는 거고, 공부를 하는 것과 학교를 가는 것은 다른 거죠. 다르죠. 학교를 간다고 모든 애들이 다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지만, 공부하기 위해서 학교를 가지만 학교 가는 모든 아이들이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디가 공부하러 학교가 라고도 할 수 있고, 나는 친구 만나러 학교가 라고 할 수도 있고, 나는 급식 먹으러 학교가 라고 할 수도 있고, 나는 놀러 학교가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학교를 가는 것과 공부하는 것은 동의어가 아니에요.
교회를 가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것은 동의어가 아니에요. 교회를 하나님 믿으러, 믿음을 위해서 교회를 가는 사람도 있지만 사람 만나러 교회 가는 것도 있고, 뭐 자기 목적을 위해서 교회 가는 것도 있고, 뭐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교회 가는 것도 있고, 뭐 여러 이유로 교회를 나오는 거니까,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가 믿는다라고 할 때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우리가 한 아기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믿을 때 우리 안에 큰 빛이, 광명한 빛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비추어지고, 오늘 우리가 다시 즐거움을 회복하고 우리의 모든 멍에들이 꺾이고 우리의 모든 괴롭히는 것들이 다 제로 되는 이 놀라운 일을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셔서 하실 텐데, 우리에게 오신 그 그리스도를 우리가 어떻게 대할 때 우리가 이런 일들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게 되느냐가 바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정사를 메었다. 자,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뭐냐? 믿음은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통치를 받지 않는 자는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할 수가 없어요. 교회를 아무리 열심히 다녀도, 교회를 아무리 오랫동안 다녀도 말씀의 통치를 받지 않는 자는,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는, 자는 어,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교회를 아무리 오랫동안 아무리 열심히 다녀도 어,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통치를 거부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음. 두 번째, 어, 기묘한 모사라. 그분은 놀라운 상담가이고 놀라운 해결사이시고 놀라운 멘토이시고 놀라운 코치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분에게 코칭 받고 멘토링 받고 그분에게 상담하고, 예, 그분에게 맡기고, 어, 그분에게 조언을 구하고 그분하고 의논하고 이렇게 해야 이런 일들을 우리 안에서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분에게 믿기는 믿는데 그분한테 의논을 하나도 하지 않아요. 의논을 안 해요.
어, 그냥 그분하고 사이만 좋아. 자주 만나. 친하게는 친해. 근데 의논은 하지 않아. 내가 집에서 부모님하고 사이가 나쁘지 않아. 예? 부모님하고 사이가 좋아. 부모님하고 있는 시간이 즐거워. 어, 그래서 부모님하고 같이 밥도 먹고 또 같이 어디 뭐 가서 차도 마시고 또 좋은 음식점에 가기도 하고 또 부모님하고 같이 재밌게 놀기도 하고 여행도 가고 이런 거 너무 잘해. 그래서 관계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너무 관계가 좋아. 근데 부모님하고 의논은 하지 않아. 부모님에게 뭐 조언도 구하지 않고, 어? 부모님에게 어, 뭐 부탁하지도 않고 이런 건 하, 이런 건 하지도 않아. 그냥 부모님하고 그냥 재밌게 사는 거예요. 어, 부모님하고 그냥 즐겁게 사는 거예요. 우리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어떤 사람하고 관계가 굉장히 좋아요. 그 사람하고 친해요. 어, 친한데 어, 그 사람하고 어떤 뭐 인생에 관하여, 뭐 문제에 관하여 뭐 의논하지 않아요. 그냥, 그냥, 그냥 친한 사이예요. 그냥 사이. 재밌고 즐겁게 만나는 사이에 불과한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믿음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믿는 건 너무 재밌고 너무 즐겁고 또 너무 행복하고 교회 오는 시간이, 예, 너무 기쁘고 교회 계속 머물고 싶고, 음, 다 좋아요. 예배하는 것도 좋고 찬송하는 것도 좋고 다 좋아요. 다 좋아요. 다 즐거워요. 어, 거기에 대해서 전혀 내 마음에 갈등이 없어요. 어, 좋아요. 그럼 우리가 그거를 하나님을 믿는 거라고 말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교회를 즐거워하면, 그죠? 우리가 우리 애들, 어, 교회, 어, 오는 건 너무 즐거워하고 교회 오면 집에 안 가려고 그러고, 어? 교회 가고 싶어하고 교회 가자고 그러고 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 그런 마음을 보고, 아, 이 아이들이 믿음이 있구나, 믿음이 좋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물론 그 자체가 믿음인 것은 맞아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점점 한 살, 두 살 먹으면서 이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그들이 즐거웠던 교회, 아, 모래 머물고 싶었던 교회, 가고 싶었던 교회에서 그들이 믿는 그 하나님께 그들의 삶을 의논하고, 어, 하나님께 조언을 구하고 하는, 즉 기도의 삶, 기도의 삶. 그냥 아니 고전적으로 이야기하고 우리에게 익숙한 단어로 얘기하면 기도의 삶. 기도가 그러니까 왠지 뻔한 것 같죠? 제가 앞에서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는 뭐냐? 하나님 앞에 의논하는 거고 조언을 구하는 거고 그분에게 멘토링을 받는 거고 코칭을 받는 거고 그게 다 기도예요. 우리는 기도를 자꾸 뭔, 어, 식당 가서 음식 주문하듯 오늘 우리의 인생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주문하는 것을, 요구하는 것을, 그것만 우리가 기도라고 생각하는데, 에, 그거는 여러분 아이들이 부모한테 뭐 사달라고 이야기만, 이야기는 하잖아요. 근데 그 아이가 계속 부모님한테 찾아서 부모님하고 하는 대화의 전부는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뭐가 문제예요, 뭐 해주세요, 뭐가 없어요, 뭐가 부족해요, 뭐, 뭐, 어? 좀 사주세요. 뭐 이게 여러분 대화의 전부라면 그 관계가 풍성한 관계라고 보기는 어렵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 몰라 우리가 자녀들이 그들의 필요를 부모에게 요구하는 것도 필요하고 부모가 기다리고 있는 것이기는 하지만 뭐 해달라고 해주기를 기다리잖아요, 모든 부모들은. 하지만 그 단조로운 관계 안에서 더 풍성한 관계로 나아가기를 다 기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의 삶을 이야기하고 조언을 구하고 어, 이걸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코칭해 주시고 또 좋은 멘토링을 해주세요 라고 할 때 그 관계가 굉장히 풍성한 관계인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죠. 네, 뭔가를 어두워요, 어, 어두워요, 불 켜주세요. 힘들어요, 대신 들어주세요. 음, 음, 뭐 슬퍼요, 위로해 주세요. 재미없어요, 재밌게 해주세요. 어, 그런, 그런, 어, 수준에서, 수준에서, 어, 우리가 하나님을, 어, 우리 인생의 훌륭한 보혜사로, 탁월한 보혜, 기묘잖아요. 탁월하다 이 뜻이잖아요. 탁월한, 어, 기묘, 그 보혜사로, 탁월한, 탁월한 우리를 변론하시기도 하고, 우리 편이 되어주시기도 하고, 또 오늘 우리에게 조언도 해주시고, 어, 오늘 또 우리 때로는 우리를 훈련시켜 주시기도 하고, 우리를 양육하시고, 우리를 성장시켜 주시고, 어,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코칭도 또 멘토링도 해주시는 그, 그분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분에게 그런, 어, 어, 그 기묘한, 어, 모사로서 우리가 그분을 대할 때, 대할 때 앞에 나와 있는 오 절까지 있는 약속된 것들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너무 그 우리가 종교적으로 읽으면 뭐 이 다섯 가지 이 말씀이 이제는 우리는 전혀 우리에게 기대가 안 되는, 왜? 내가 수십 년 교회를 다녔지만 내 인생은 여전히 어둡고 내 어깨에는 여전히 무거운 짐들이 있고, 어, 어, 나는 뭐 하나도 즐겁지 않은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성경에 이런 거 약속하고 있으니까 이거 다 그냥 하는 소리다, 이렇게 생각해서 말씀에 감동도 없고 설렘도 없고 기대도 없단 말이에요. 왜? 왜? 우리 안에 육 절이 없으니까 그렇게 된 건데 육 절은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육 절은. 어, 내가 주님의 통치를 받지 않았구나. 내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구나. 말씀을 그냥 지식으로만 듣고 설교를 강연으로만 듣고 오늘 강연 잘하네, 새로운 거 들었네 로 끝나는 그런 신앙생활을 내가 오래 했구나. 내가 그분에게 상담하지 않고 내가 그분과 의논하지 않고 그냥 그분하고 즐겁게 지내는 것으로만 내가 만족하는 신앙생활을 했구나 라고 깨달아야죠. 예. 그래야 앞에 있는 오 절까지의 약속이 우리 안에 진짜 실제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 안에 한 아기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아기예요. 아기, 아기, 아기. 그분이 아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여전히 아기 취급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우리가 자녀가 우리 안에서 아기로 우리를 찾아와서 쭉 자라잖아요. 그죠? 자라잖아요. 여러분, 어느 순간에 그, 어, 애 같던 자식이 어느 순간에 어른이 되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어른이 되잖아요. 그죠? 네. 근데 그 어른이 된, 어, 그 자식을 계속 애 취급하면 자식이 좋아합니까? 아니죠. 우리는 그렇게 예수님을 애기 취급한단 말이에요. 애기 취급. 네. 어, 어, 아니에요. 그분은 뭐라고 그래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얘기하잖아요. 영광의 아버지다. 영존하시는 아버지다. 평강의 왕이다. 그분은. 그러니까 여러분, 아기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 안에 우리가 그분의 통치를 받고 우리가 그분과 의논하는 이런 신앙의 삶을 통해서 그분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에게 영존하시는 아버지, 아버지, 그러니까 영존하시는 항상 우리의 아버지. 예? 내가 공부를 잘할 때만 아버지가 아니고 내가 공부를 못해도 아버지. 응? 내가 맨날 어? 어, 성적 그리고 늘 뭐든지 성공하고 뭐든지 잘할 때만 아버지가 아니고 내가 실패할 때도 그분은 나의 아버지. 내가 어, 기쁨을 드리고 즐겁게 하고 어? 그럴 때만 내 아버지가 아니고 슬픔을 드릴 때도 그분은 내 아버지. 그 아버지가 돼야 돼요. 그분이 평강의 왕이라, 평강의 왕이라. 그분이 나를 통치하시는데요. 나의 왕이신데 그 왕이 두렵고 불편하고 어렵고 좀 피하고 싶고 그런, 어, 그래서 뭔가 좀 사이가 안 좋은 그런 어, 왕이 아니라 그 왕, 그분이 나의 왕이 되셔야 되는데 그분은, 그분이 나와 사이가 좋은 그런 왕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 아기가, 아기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기로 만나요. 아기로. 아기로 만나요. 근데 그 아기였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속 아기가 되면 안 돼요. 그분이 오늘 우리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셔야 되고 영존하시는 아버지가 되셔야 되고 평강의 왕으로 우리 안에서 성장하셔야 돼요. 그게 믿음의 성장이에요. 내가 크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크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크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하고 의논하지도 않아요. 내가 커버리면. 내가 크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한 아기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이 내 안에서 더 성장하시고 그분이 우리 안에서 더 강력해지시고 그분이 우리 안에서 더 충만해지시는 것, 그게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려면 우리는 그분의 통치를 받는 삶, 그분하고 의논하는 삶을 오늘 우리의 신앙 생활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이 땅에 한 아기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에게는 우리를 통치하시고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을 상담해 주시고 코칭해 주시는, 그래서 그분이 이제는 내 삶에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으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 믿음의 성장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 앞에 성탄을 감사하여 귀한 예물 드립니다. 그 마음, 그 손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고 그의 모든 인생과 기도마다 오늘 약속하신 대로 광명한 빛과 안식과 평안과 즐거움과 놀라운 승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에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영존하시는 아버지로, 평강의 왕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주하셔서 우리의 모든 삶을 통치하실 때 순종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을 주께 맡기며 주님과 의논하는 믿음의 삶으로 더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